그럼 좀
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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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음.
이상한 거 있는데. 아.
It's not, it's not a party without you. Hurry up to the party.
이거 이것도 있어.
혼자 오셨어요?
아, 아니요. 몇 살이에요?
아, 저 스물이요.
아, 스물이요?
네, 뻥이에요. 사실 열여덟이에요.
나가!
<laughs>
네. 어, 꿈이래.
여기가 어디지?
정신이 들어? 정신이 들어?
여기가 어디지?
괜찮아?
어, 어.
괜찮아? 괜찮아? 아, 아니야?
안 괜찮은 것 같은데.
어, 괜찮아? 정신 좀 차려봐! 앤서야!
아, 화려함.
이거 뭔데? 안 화려한데?
아, 별로. 약간 맹한데? 어, 느와라.
어, 어, 날파리가 막. <laughs>
<laughs> 아, 어머, 뭔데 이건?
다큐멘터리.
다큐멘터리. 온 <laughs>
혜원은 오늘도 화장을 지운다.
빠바바바.
바바.
세피아? 실버 스... 우와!
이거네. 야, 이 치아가.
<laughs> 치아! 충격적이다.
<laughs> 야, 이게 치아가 더 충격적인데? 안 되겠다, 이거 안 되겠다. 야, 이거 안 되겠다.
와, 이거 좀 심각한데요? <laughs> 뭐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?
기본.
음. <laughs>